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, 건강한 돼지감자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자애인 볶은 돼지감자 3개, 총 1.8kg 구성으로 23,620원에 만나보세요. 맛과 영양을 한 번에. 4위입니다. 허브나래 저온로스팅 볶은 돼지감자차 500g 2개 묶음으로 건강하게 즐기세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15,390원에 만나보세요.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활력을 더해보세요. 3위입니다. 국내산 돼지감자의 놀라운 변신. 해솔당 저온압착 볶은 돼지감자차를 파격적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62% 할인 혜택으로 건강과 맛을 모두 잡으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광동 돼지감자차 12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건강에 좋은 돼지감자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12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광동 돼지감자차 48개, 22% 할인된 39,800원에 건강하게 즐기세요. 돼지감자의 풍미를 가득 담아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요.